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에이스토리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넷플릭스 아주 강하게 상승하고 있죠. 현재 오십이 주 신고가 부근에서 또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최근 어떤 이슈 먼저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동사는 어떤 기업인지 먼저 설명드리면 동사 이제 에, 컨텐츠주란 거 다들 아실 거고요. 주요 제품으로는 백일의, 백일의 낭군님, 우리가 만난 기적, 그리고 시그널 시즌 원과 지, 기존의 지상파 및 유료 방송뿐만 아니라 넷플릭스의 국내 첫 오리지널 드라마인 킹덤 시즌 원, 그리고 킹덤 시즌 투, 그리고 두 번째 오리지널 드라마인 첫사랑은 처음이라서 시즌 원, 투 등이 동사의 주요 작품이다 보시면 됐습니다. 일단 어떤 이슈가 있는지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이월 이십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중국 한한령 해제 기대감에 콘텐츠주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중국 중앙티비인 씨씨티비에 따르면 중국 국무원 판공청은 미, 에, 상무부와 국가발전개혁위원회가 마련한 이천이십오 년 외국인 투자 안정 행동계획을 발표했다. 지난해 외국인 투자 급감한 가운데 행동계획은 외국인 투자가 해, 에, 대외 순방 수준을, 대외 개방 수준을 높이는 데 중요한 요소이며 신품질 생산력을 발전시키고 중국식 현대화를 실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명시했다. 뭐, 그 관련돼 가지고 이제 동사 어떤 모멘텀 이제 관련돼 가지고 구 예전에 만든 아이피 그리고 신작 아이피 등에 대한 전반적으로 모멘텀을 기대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 같은 소식에 동사와 함께 콘텐트리 중앙, 스튜디오 드래곤, 삼화네트웍스, 씨제이 이엔엠, 에스비에스 등이 동반 상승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정확한 내용 같은 경우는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이슈입니다. 사월 십팔일 나왔던 이슈네요. 넷플릭스 오리지널, 어, 넷플릭스 호실적의 콘텐츠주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세계 최대 동영상 스트리밍 업체인 넷플릭스가 올해 일 분기 시장 예상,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하면서 국내 콘텐츠주들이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다. 동사와 함께 스튜디오 드래곤, 뉴, 콘텐트리 중앙, 삼화네트웍스 등이 상승했다. 콘텐츠주가 강세를 보이는 것은 넷플릭스가 호실적을 기록한 영향으로 풀이되고 있다. 넷플릭스 올해 일 분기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한 백오억 사천사백만 달러를 기록해 시장 기대치인 백오억 천만 달러를 상회했다. 주당 순이익인 이피에스는 육 점 육일 달러로서 집계돼 시장 전망치인 오 점 칠일 달러를 크게 웃돌았다. 넷플릭스는 올해 이 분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십오 점 사 퍼센트 증가한 백십억 삼천오백만 달러, 주당 순이익은 칠 점 영삼 달러로 제시했다.
역시 시장 전망치를 웃돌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그래서 이제 넷플릭스 중국 한한령 해제에 대한 모멘텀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아주 강하게 상승하고 있죠. 자, 다른 종목 시장이 어떨지 모르겠다. 나는 내 갈 길을 가겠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단은 과거 보면 어떠냐? 주가 쭉 흘러내렸습니다. 그 상태에서 어떻습니까? 장대 양봉에 대량을 터졌다는 거죠. 그 다음 어떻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눌림목 나올 때, 눌림목 나올 때 접근하였습니다. 눌림목 나올 때 잡았다가 또다시 어떻습니까? 장대 양봉에 대량을 터진다 했죠? 그 다음에 또 어쩌다? 또 눌림목이 나왔습니다. 이때 사는 겁니다. 장대 양봉에 대량거래 터질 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시면 훨씬 더 저렴하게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에 확증됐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 위치는 강하게 상승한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오십이 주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자, 만 천 원 있고요. 만 천 원 이후로는 아, 만 천 원이네요. 만 천 원 넘었네요, 지금. 만 천삼백오십 원이 현재 오십이 신고가 구간하고 똑같은 가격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오십이 신고가 구간을 보시면 되는데 현재 구간부터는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만 원, 그 밑에 구천오백 원과 팔천 원, 칠천오백 원, 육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자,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시고 나서 재매수 위치는 종합진단자료 있기 때문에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삼십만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매수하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삼만 주를 샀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관도 조금씩 사고 있습니다. 현재 금투는 트레이딩하고 있고 사모펀드 정도만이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 바랍니다. 동사는 외국인이 최근에 계속 순매수하고 있는 상태다. 참고하시고요. 대차거래 같은 경우는 한 달 전 이십일만 사천에서 최근에 이십일만 오천 주, 예, 거의 차이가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차거래는 증감이 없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공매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매도가 십 퍼센트 이상 나왔던 날이 단 하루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의 공격도 거의 받지 않고 대차거래도 거의 움직이지 않고 있다. 그래서 현재 실적, 수급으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고 있다. 동사 외국인이 현재 순매수 기준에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용비율은 이 점 삼 퍼센트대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시가총액은 천억 원대이기 때문에 중소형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최대 주주 지분율을 보시겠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을 보겠는데요. 현재 동사는 이에스 프로덕션에서 현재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동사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이에스 프로덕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다소 지분율이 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 텐센트 쪽에서도 현재 육 점 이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네요. 이 점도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도에 오백육십억 원대에서 작년에 백사십억 원대가 상당히 큰 폭으로 감소됐고요. 영업이익 육십억 원대 흑자에서 삼십억 원대 적자 전환됐습니다. 당기순이익도 사십억 원대 흑자에서 사십억 원대 적자 전환됐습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겠습니다. 이십사 년 일 분기 때만 십억 원대 흑자 나왔고 나머지는 계속 소폭 흑자 또는 사, 작년 사 분기 때 삼십억 원대 적자 나오면서 전, 전반적으로 실적 그렇게 썩 잘 나온다 라고 볼 수는 없는 상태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동사의 부채 비율은 이십 퍼센트 이 정도면 무차입 경영이 되겠죠. 유보율은 천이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동사의 작년도 이피에스는 당기 순이익이 적자이기 때문에 마이너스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비피에스는 육천팔백사십오 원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하실게 칠백, 아니, 칠천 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천 원 열 배, 아니, 칠천 원에 현재 주가 지금 만 천 원대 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피비알 한 배에서 두 배란 거죠. 그러니까 칠천 원부터 만 사천 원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인데 현재 만 천 원대입니다. 현재는 적정 주가 수준에 위치해 있습니다. 동사는 어떻습니까? 실적 valuation도 중요하지만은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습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컨텐츠 관련된 모멘텀, 넷플릭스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한한령 해제 당연히 중요하겠죠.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에이스토리 오늘 종가 만 천삼백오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는데 최근에 순 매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 단가 구천오백 원대가 되겠고요. 평균 매도 단가는 구천육백 원대가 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 당기 순이익이 적자 전환됐습니다. 그 동사 관련된 모멘텀은 넷플릭스의 호실적에 따라서 콘텐츠들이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였다. 동사도 같이 움직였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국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과 더불어서 현재 중국 한한령 해제되면 어떻다? 예전에 만들었던 제 작품 그리고 새로운 신작에 대한 아이피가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수혜가 예상되고 있다. 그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넷플릭스하고 중국 한한령 해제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참고적으로 올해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에 경주, 경상북도 경주에서 에이펙 정상회담 열립니다. 그때 시진핑 주석이 방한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모멘텀도 같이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추세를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칠십 점 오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들어갔고요. 수급 추세는 칠십오 점 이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겠습니다. 목표가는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실현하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 오십이 주 신고가 구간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손절로 되어 있지만 재매수 위치입니다. 고점에서 오일선 대응하셔가지고 차익 실현하신 다음에 일 차 재매수 위치는 구천오백 원, 이 차 재매수 위치는 칠천오백 원 구간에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이 아니라 재매수 위치란 점 참고하시고요. 자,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기준이 되겠습니다. 동사의 매출 구성 같은 경우는 컨텐츠 제작 및 유통에서 팔십육 퍼센트, 매니지먼트 및 아이피 부가 사업에서 현재 십삼 퍼센트 매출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마지막 십이 전환이 이천이십이 년도네요. 올해가 이천이십오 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되었다 보시면 되겠고요. 부채비율은 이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천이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다 보니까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매니지먼트하고 아이피 부가 사업을 하고 있는 자회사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에이아이엠씨가 되겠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은 자 에이스토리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